먼저 깨끗이 씻은 백오이 세 개를 도톰하게 어슷 썰어줍니다. 소금 반 큰술을 넣고 십 분간 절여주세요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줍니다. 홍고추 한 개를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해주고 짧게 채 썰어주세요. 고춧가루 이 점 오 큰술, 진간장 두 큰술, 식초 두 큰술, 매실액 한 큰술, 설탕 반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, 고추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 절인 오이를 살짝 씻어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. 볼에 손질한 재료와 양념장을 넣고 통깨와 참기름 한 큰술을 넣고 무쳐줍니다. 골고루 잘 무친 후 그릇에 담아주면 아삭아삭 쉽고 맛있는 오이양파무침 완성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